위원장께서 해주시고요. 위원장님께 한마디 드리겠습니다. 이번 국감이 국감 모니터단, NGO 국감 모니터단이 선정한 최악의 국감 F학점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그 핵심이 권력분립 파괴입니다. 그래서 김용민 간사께서 지금 법원에 요구하는 것은 권력분립 파괴에 해당한다는 말씀도 드릴 수 있고요. 그렇게 해서 그 부당하게 계속 사법부를 압박해서는 안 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두 번째로는 그 핵심 인물 투톱의 위원장에 우리 추미애 위원장께서 선정되셨습니다. 오늘만큼이라도 공정하게 진행해 주실 것을 촉구합니다.
<laughs> 네, 박은정 위원님.
이번 법사위 국감을 파행으로 이끈 것은 그 가장 최대 공신이 나경원 의원입니다. 본인이 법사위 국감을 파행으로 만들고 그 발언을 제대로 똑바로 못하시고 계속 위원장님께 말도 안 되는 그 딴지를 계속 거셔가지고 위원장님 발언의 대부분이 국민의힘의 발언에 대해서 회의 진행을 좀 해주십사, 협조해 주십사, 이런 발언 요청을 드린 것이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그 법무부에 대해서 제가 보완수사 통계 자료를 요구했는데 어제 왔는데 갑자기 화면 좀 올려주세요. 없던 자료에서 갑자기 보완수사 통계라고 하면서 올린 게 자기들이 그 전체 처분 사건 중에서 검찰에서 기록 쪽수가 증가한 걸 이게 이만큼 보완수사 했다는 거예요. 검찰에서 수사보고 한 장 써도 기록 쪽수는 증가해요. 그리고 변호인 의견서를 내도 기록 쪽수는 증가합니다. 저걸 보완수사 자료라고 내시면 안 되고요. 다음 거 올려주세요. 제가 요구한 것은 구체적인 보완수사 통계를 내시라는 거예요. 법무부 장관님께서 검찰을 챙기셔가지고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보완수사, 강제수사 건수, 소환 건수, 피의자 참고인별 조사 건수, 영수, 서면조사 포함한 피의자 참고인별 통계, 공소시효 임박 전 보완수사 건수, 영수 및 결과와 피해자 소환 등 수사 내용, 보완수사 중 장기 미제 현황, 보완수사 중 불기소 기소 현황, 이 구체적인 보완수사 통계를 내시라는 겁니다. 통계 내지 않으면서 무슨 기록 쪽수 증가한 거 가지고 법무장관한테 우리 보완수사 이만큼 했어요. 막 이만큼 많이 하고 있으니까 보완수사건 줘야 돼요. 이렇게 법무장관한테 보고하시면 법무장관님은 아 정말 보완수사 많이 하고 있구나. 국민들도 이거 가지고 언론 플레이 하실 거거든요. 이거 가지고 언론 플레이 내내 할 거예요. 검찰이. 국민을 속이는 언론 플레이 하지 말고 구체적인 보완수사 통계를 제출하도록 존경하는 위원장님께서 법무장관께 요구하시기 바랍니다. 요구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언론은 시간 내에 해주세요.